어메이징 기도의 쉰한 번째 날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 말씀부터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사십칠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십사 절부터 말씀을 교독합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습니다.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으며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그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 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죽지 아니하리라 하셨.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하였으니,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부르신 하신 것이라 하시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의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예, 할렐루야. 예, 우리 서로에게 문안합니다. 반갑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네, 한번 기지개도 한번 쭉 켜시겠습니다. 예, 이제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의 꽃을 피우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그 꽃은, 기도의 꽃은 응답의 열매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가 잘 자라나고 또 무르익어서 거두어 드리는 그러한 감동과 감사와 감, 또한 그 영광을 함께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따라합시다. 소리가 높아진 사람들. 소리가 높아진 사람들.
예, 목소리가 높아졌다는 이야기입니다. 목소리가 높아졌다. 우리가 읽었던 말씀 가운데 십사 절, 십사 절부터 보았는데 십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십사 절을 읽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베드로와 열한 사도, 맛디아를 포함한 열두 명이 되어지는 거죠. 베드로와 이 모든 사도들, 이들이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야기합니다. 소리를 높여. 지금까지 마가의 다락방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리고 숨죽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시고 난 다음에 그들이 더 이상 앉아있지 않습니다. 다락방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유대인들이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 흩어져 있는 많은 이들이, 각 나라에 흩어져 있는 이들이 예루살렘에 찾아왔습니다. 오순절에 이 절기를 지키기 위하여 함께 찾아왔습니다. 성령이 충만하여졌던 성령의 임재와 각 나라의 말로 말하게 하심을 따라 말하게 되는 이 방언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읽었던 십삼 절, 어제 새벽에 보았던 십삼 절에 보면 십이 절부터 볼까요? 십이 절, 십삼 절 두 절을 읽습니다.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예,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 저 사람들 다 갈릴리 사람들이 아니냐? 칠 절 말씀이 그거죠. 다 갈릴리 사람들 아니냐? 이 갈릴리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는 그렇게 다 이해가 되어졌습니다. 어떻게 이해, 이해가 되어졌냐? 무식한 사람들, 좀 무식한 사람들 아니냐? 갈릴리 사람들, 배우지 못한 사람들 아니냐? 근데 어떻게 각 나라의 말로 말하게 되느냐? 이 방언의 이 역사를 보면서 다 당황하고 놀랍게 여겼던 것이죠. 이때에 베드로와 또 열한 사도, 이 열두 명의 사도가 함께 일어나서 서서 큰 소리로, 서서 소리를 높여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제 당황하는 또 조롱하는 그들을 향하여서 위축되지 않습니다.
위축되지 않습니다. 저 갈릴리 사람들 아니냐? 분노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일어나서 성령께서 이들을 붙들고 역사하기 시작합니다. 담대해졌습니다. 마음에 담아두지 않습니다. 소리를 높여 할 말이 생겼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담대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아, 성령 충만하여지면 담대함이 생기는구나. 위축당하지 않는구나. 조롱하여도 또한 폄훼하여도 갈릴리 사람들 좀 무식한 사람들 아니냐, 나를 어떻게 취급하여도 이제 그들 향하여 일어서서 큰 소리로 목소리를 높여서 할 말이 생겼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성령 충만하면 담대해집니다. 사도행전에 성령 충만할 때에 나타났던 모든 역사들은 담대함입니다. 사도 바울도 담대합니다. 때로는 매를 맞아도 위협함을 당하여도 사도들, 초대교회 성도들 담대합니다. 때로는 시험과 환난과 핍박 가운데 위축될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초대교회 성도들이 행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또다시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기도했던 것입니다. 또다시 성령 충만하여지면 또 나타났던 것이 무엇입니까? 담대함입니다. 담대하게 또다시 일어나서 소리를 높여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때마다 또한 성령께서 그들 통하여 많은 권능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내가 어떠한 처지에 있느냐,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이 무엇이냐, 나를 향하여 말하는 이들이 어떠한 사람들이고 어떠한 숫자이고 어떠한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내게 성령 충만함이 있으면 담대해집니다. 담대해집니다. 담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담대하여지면 하는 말이 달라집니다. 하는 말이 그냥 만용이 아니라, 내 자랑이 아니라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나타나는 담대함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아멘. 근데 세상의 담대함은 나를 자랑합니다. 내가 이런 사람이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이런 거다, 내 능력이 이거라고.
하지만 성령 충만함을 통하여 나타나는 담대함은 하나님을 드러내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합니다. 담대하게, 담대하게 소리를 높여서 그 대상이 누구이든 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어. 오늘 베드로와 사도들, 교회가 탄생되어지면서 소위 말해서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가 이제 탄생되어지면서 첫 번째 사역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사명이 실천되어지는, 이루어지는 첫 번째 열매가 바로 이 십사 절부터 나오는 사건입니다. 아, 이 사명은 성령 충만하여 담대하여질 때에 이루어지는 것이죠. 자, 다시 한번 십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열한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유대인들은 안드레스 유다 모이라고 유다의 유대에 사는 사람들을 이야기합니다. 유대 지역에 사는 사람들. 여기에 남자이든 여자이든 아니면 때로는 이방인이 그곳에 살고 있든 사람을 가, 에, 나누는 것이 아니라 지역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보세요. 유대인들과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유대인들. 자, 우리 한번 주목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또한 백이십여 명의 이 무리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뭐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그 유, 유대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건 첫 번째 일어나서 대상자가 누구였느냐? 사역의 대상자, 사명을 이룰 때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하셨던 그 내용이 첫 번째 이루어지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들, 유대 사람들, 내 말을 들으라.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라고 목소리를 높여서, 소리를 높여서 서서 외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십오 절 말씀을 십오 절을 읽습니다.
때가 제삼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이 술에 취한 것이 아니다. 때가 몇 시라고요? 제삼 시, 아침 아홉 시를 이야기합니다. 아침. 술 취한 게 아니다. 아침 아홉 시에 술을 먹겠느냐? 술 취한 게 아니다. 그러니 주의하여 우리의 목소리를 잘 들으라. 그리고 요엘서의 말씀을 인용합니다. 요엘서 이 장 이십팔 절부터 있는 말씀을 인용하는 거죠. 자, 십육 절을 읽습니다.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십칠 절, 십팔 절.
그때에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자, 지금 요엘서에 예언됐던 그 영이 우리에게 임한 것이다. 우리에게 임한 것이다. 남종과 여종에게 임하고 모든 육체에 부어주어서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하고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하셨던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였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예언하듯 지금 소리를 높여 이야기하는 것 잘 주의하여 들으라. 귀를 기울이라 라고 하면서 그 다음에 쭉 이야기를 합니다. 이십이 절로 내려오겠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이십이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였느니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면서 나사렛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나사렛 예수. 이제 복음을 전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희들이 그 예수님을 죽인 거와 또 하나님께서 그를 부활케 하신 것을 쭉 설명을 합니다. 쭉 설명을 합니다. 자, 그리고 몇 절로 보시느냐면 삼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삼십이 절. 자, 삼십이 절을 읽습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어떻게 했어요? 살리셨다. 부활시키셨다. 우리가 다 뭐라고요? 증인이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뭐라고요? 내 증인이 되리라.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가 증인이다. 내가 증인이다. 우리가 증인이다. 이 일의 증인이다. 하고 예루살렘 사람들과 유대의 사람들을 그들에게 예수님을 증언하는 거죠. 아, 성령, 다시 말씀합니다. 성령 충만함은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기신 사명을 담대하게 감당해 내는 것입니다. 소리를 높여서 당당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물질이 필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이 사명을 감당할 때에 물질이 필요했던 것이 아닙니다. 다른 어떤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성령이 충만한 것 외에는 이들에게 준비된 것은 없었습니다. 그냥 성령이 충만하니 일어서서 목소리를 높여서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과 사역들을 이루어갈 때에 우리는 참 부족한 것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위축당합니다. 고민을 합니다. 하지만 성령 충만할 때에 담대하여지고 그 일들을, 사명들을 해나가기 시작하게 될 줄 믿습니다. 자, 좀 더 보겠습니다. 삼십육 절을, 삼십육 절을 읽습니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목소리를 높여서, 서서 소리를 높여 베드로와 사도들이 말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아니, 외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담대하게 말이죠. 너희가 못 박은 이 예수를. 이 말을 듣고 삼십칠 절 말씀 읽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이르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마음에 찔려, 형제들아, 우리가 어떻게 할까? 우리가 어떻게 할까? 마음에 찔리기 시작했어요. 성령님께서 그들의 마음을 움직이기 시작하셨어요. 서서 소리를 높여 증언하고 증인될 때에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할 때에 우리가 어찌할꼬 그들 가운데 성령께서 파고들기 시작하셨고 그들이 마음이 움직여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더 이야기합니다. 삼십팔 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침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아멘. 좀 더 내려와서요, 사십 절을 보겠습니다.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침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리라. 사십일 절. 아멘. 그렇게 할 때에 놀라운 일이 있게 되어졌죠. 어떻게 되어졌어요? 이날에 신도 예수가 삼천이나 되더라. 여러분, 첫 번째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에 사명이 이루어지는 구원의 역사가 있는 놀라운 현장입니다. 그날에, 이날에 라고 할 때에 이, 이날은 하루 one day가 아닙니다. That day로 되어 있는데 이것은 그 오순절 그 기간을 이야기합니다. 그 기간 동안, 그 기간 동안 베드로와 사도들에 의하여 이 예수님의 복음이 소리가 높여져서 증언되기 시작할 때에, 이들이 증인되어졌을 때에 이 기간 동안 삼천이나 되는 침례받은 자들이, 그래서 그렇게 이때의 기록들을 보면 예루살렘이 이 당시에 약 삼만 명이 거주했습니다. 삼만 명. 삼만 명. 근데 삼만 명이 거주하는 이 도시에, 물론 이 오순절 기간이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오고 가고 오고 가고 했습니다. 놀라운 역사죠. 삼천이나 되는 이들이 침례를 받고 신도의 수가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예, 이 예루살렘에만 약 여덟 개의 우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우물은 두레박으로 뜨는 이런 우물 개념이 아니라 이렇게 침례를 행할 수 있을 만큼의 그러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 빨래터처럼 이렇게 되어져 있는 형태의 우물들이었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짐작컨대 열두 명의 사도들이 침례를 베푸는 거죠. 그들이 증언하고 증인되어지고 우리가 어찌할꼬 하고 돌아오는 이들이 막 이 기간 동안 막 일어나는 거예요.
또 봅니다. 사십이 절 말씀 읽습니다.
그들이 서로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예루살렘 사람들, 또 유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 이들이 그렇게 되어졌어요. 자, 사십삼 절 읽습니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아멘. 사십사 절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사십오 절 자발적으로 그런 일들이 있게 되어졌어요. 자발적으로. 사십육 절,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사십칠 절. 아멘.
아멘.
많은 물질을 갖고 시작한 게 아닙니다. 갖추어져 있는 환경에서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그냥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베드로와 사도들이 일어서서 담대히 소리를 높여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으로 시작했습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담대하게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구원받는 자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모여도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물, 예, 물질을 내어놓기 시작했습니다. 필요를 따라 각각 나누는 일들이 있게 되어졌습니다. 모든 것들이 풍성하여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이 시작했는데 모든 것들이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성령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있느냐 없느냐가 아니라 성령 충만하고 담대히 소리를 높이기 시작할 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주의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할 때에 부족한 것들은 채워지고 또다시 날마다 믿는 자가 더해지는 은혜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